안녕하세요, 최프로입니다. 여기 폭이 굉장히 좁아요. 이중주차도 심한 아파트인데 이런 데서 이제 차 뺄 때 내륜차 신경 많이 쓰셔야 됩니다. 일단 왼쪽으로 나갈 거니까 조금이라도 오른쪽으로 틀어서 빼주시는 게 좋겠죠. 살짝 틀어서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쪽은 확인이 가능한 쪽이니까 직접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빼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차 보면 서로 우측 통행이니까 오른쪽으로 앞머리 먼저 틀어주고, 오른쪽으로 먼저 틀어. 얘는 또 후진하네. 일단 택시가 빠져야 되니까 얘 후진하는 애는 나를 지금 보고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빼주셔야 되겠죠. 앞머리 틀고 다시 반대쪽으로 틀어서 엉덩이만 튀어나오게 해놓지 마시고요. 이렇게 천천히 상상. 룸미러도 뒤에 차 따라오는지 봐주셔야 되고, 그리고 또 뭐 봐야 돼요. 그리고 앞에 차가 오면은 서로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계산을 해주고, 이런 식으로 서로 오른쪽으로 붙여주는 거죠. 차 오는지 체크하고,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나는 지금 돌려서 나갈 거라서 출입구 쪽 일단 지난 것 같네. 제가 지금 출입구 쪽을 지나가지고 다시 출입구 쪽을 찾아봅시다. 여기서 나가야겠다. 우측 깜빡이 바로 조심.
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차 똑바로 만들어주고, 사이드 미러 보면서 차폭감 조금씩 잡아주고, 좌회전 신호 들어왔네요. 좌회전 우리 신호니까 뭐 좌우에 차 안 올 거고요. 좌회전해서 일단은 1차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변경을 하나 할게요. 이제 증산교 방향, 여기는 이제 은평구입니다. 증산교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. 여기 정지선 있죠? 꼬리물기 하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야지 이쪽으로 진출입을 할 수가 있겠죠, 차들이. 이렇게 정지선 있을 때는 차가 정체될 때 꼬리물기 하시면 안 된다고 했죠? 조금씩 앞으로 가면 되겠어요. 뒤에 이제 오토바이 부대들이 지금 3대가 오고 있다. 이런 걸 이제 미리 알아야 돼. 이제 내 사이로 쑥 지나갈 거야, 곧 있으면. 지금 나한테 빵을 한 건가요? 빨리 가라고. 이제 여기서 우리는 우회전을 합니다. 오토바이 조심. 되게 빵빵거리죠. 저런 거 뭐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왜? 사고 나면 책임져 줄 거 아니니까. 우회전할 때 항상 서행입니다. 본인들이 이제 급한 거지. 배달 뭐 이런 게. 그렇다고 내가 막 서두르다가 보행자 다치게 할 수도 있고, 우회전은 정말 서행해서 잘 확인하고 하셔야 됩니다. 너무 뒤차 눈치 보지 마시고. 지하철 들어오면 이제 계기판 봐서 혹시 라이트 켜졌는지 꼭 체크해 주시고. 여기 일단 좌회전이 안 된대. 좌회전 해야 되는데 좌회전이 안 되네. 그럼 우회전만 된대요. 우회전 해야 된대. 아, 그래? 그럼 직진도 안 되는 거야? Oh my god. 아, 이거 피턴을 해야 되겠네. 좌회전 했어야 되는데 좌회전을 안 주네요. 그러면 이제 피턴을 해서 가야 돼요. 이케아 고양점.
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?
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.
잘 못 들었어요.
첫 번째. 1번.
이 장소로 안내할까요?
예. 예, 예.
빨리빨리 좀 해줘라. 길을 모르겠다 내가 여기서. 300m 가서 좌회전이네. 아, 옆에 차들 빠르다. 예, 보내고 속도 내면서 내면서 내면서. 오케이. 완전히 잘못 왔네. 이렇게 자주 다니는 길이 아니면 이럴 때 이제 백색 안전지대긴 하는데 이 뒷차들 좀 직진하는 차 좀 지나갈 수 있게 조금 미리 올라타줘야 돼요. 이럴 땐. 물론 이제 백색 안전지대도 황색 안전지대도 들어가면 안 되긴 해요. 그런데 이 교통의 원활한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무조건 규정대로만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뒤에서 엄청 빵빵할 거야. 지금 직진 신호인데 내가 이렇게 꼬리 물고 있으면 붙일 수 있는 만큼은 좀 융통성을 발휘해서 붙여주셔야 됩니다. 신사 지하 터널 쪽으로 가는구나. 우리 신호 잘 보고, 우리 신호 잘 보고 좌회전. 길 미리 보고, 옆 창문으로 길 보고. 그렇지. 길 나왔고. 정차 금지 표시. 점멸등 서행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, 200m 가서 좌회전이니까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어요. 나오는 차 조심. 여기서 이제 좌회전이네요. 70m. 우리 신호 좌회전 너무 유도선 의식하지 마시고, 이 유도선이 정확히 안 그려진 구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시선은 항상 길을 빨리 멀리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유도선 따라가다가 마무리할 때 그냥 핸들을 확 돌려야 되는 그런 위험한 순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유도선이 너무 정확히 그려져 있진 않으니까 어느 정도 길을 보면서 조금씩 좌우로 조절은 하셔야 됩니다. 이제 150m 가서 비보호좌회전이네요. 여기 아니고 한 블록 더 가서 80m 비보호좌회전 나왔다. 여기 뒤에서 비보호좌회전. 여기서 이제 비보호좌회전을 하자마자 200m 가서 우회전이니까 이제 신경을 써야 돼요. 여러분, 비보호좌회전 어떤 신호 때 하나요? 비보호좌회전은 녹색, 초록불 직진 신호일 때 가능합니다. 만약에 앞에 차가 온다면 마주오는 직진차가 우선이 되겠죠.
이제 우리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준비를 해야 돼서 1차로 가면 안 돼요. 바로 오른쪽 차로 탈 준비해야 됩니다. 이때 내가 만약에 정석대로 1차로를 타게 되면 옆에 차가 있을 때 바로 오른쪽 차로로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때 사이드 이렇게 보면서 오른쪽 차 없네 하고 바로 깜빡이까지 바꿔주면 좋은데 이게 이제 바로 깜빡이를 또 우측으로 바꿔주기가 사실상은 좀 힘들죠. 그렇기 때문에 뒷차는 어느 정도는 앞차의 흐름을 어디로 갈지 파악은 합니다. 본인이 너무 왔다 갔다만 안 하면 돼요. 자연스럽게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차로로 들어가면 뒷차도 내가 정식으로 깜빡이를 켜지 않았지만 방어를 하면서 진행을 하겠죠. 그리고 오른쪽에 요 빨간색 이 도로는 자전거 우선 도로, 자전거 도로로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. 이렇게 빨간 이 도로에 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 구간들은 각별히 이제 신경을 좀 써주셔야 돼요. 이제 이게 경각심 주려고 더 부각을 시켜 놓은 거죠. 그래서 자전거 우선 도로라든가 또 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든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도로 같은데, 그런 데는 이제 이렇게 표시를 짙은 색으로 표시를 해 놓죠.